이어서 해야지 그동안 신한은행
저는 웃겠습니다.
아, 예. <laughs> 네.
아무래도 5개 팀과는 좀 전력의 차이가 좀 많이 난다는 그런 느낌도 좀 들고 있습니다.
네.
예.
김단비 선수를 위한 또 환영식도 있었나 보네요.
아, 오랫동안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정은에게 연결을 해줍니다. 김단비가 밀고 들어갑니다. 인사이드!
호호.
굉장한 타점의 공격이 나왔습니다.
네. 백보드 위쪽을 맞췄는데 어떻게 잘 들어갔.
슛 성공 개수, 성공률 모두 1위 팀이 우리은행인데 말이죠.
그렇죠.
오른쪽 열어줍니다.
또 맞습니다.
말 떨어지기가 무섭게 석점이.
네. <laughs> 있거든요. 자, 이번에도 김은선에 이어 최희샘까지 연달아 터지네요.
네. 김단비가 패스아웃을 잘해줬고요.
네.
그것이 박혜진, 김단비에게 바로 연결, 인사이드 버텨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그러나 결국은 김단비가 득점을 가져갑니다.
아, 네.
공격권 살려내지 못했습니다. 우리은행 김단비 빠르게 인사이드 속공 마무리하는 우리은행.
아, 연결 기가 막히네요.
야, 정말 대단한 fast break 나왔습니다.
네.
김정은에게 김단비 그대로 석점 올라가. 이게 또 들어가는군요.
네.
아, 진짜 제가 인터뷰하면서 절대 울지 않겠다고 전 다짐을 했거든요.
네.
<laughs> 근데 그래도 좀 아까 신한은행 유니폼을 입고 있는 제 모습을 좀 보니까 좀 저도 뭉클하고 제가 그동안 신한은행 김단비가 그동안 되게 잘해왔다. 저한테 스스로 또 칭찬도 해주고 싶고 신한은행 김단비가 아닌 우리은행 김단비지만 그래도 너무 미워하지 마시고 우리은행 김단비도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진안 받았습니다.
아, 좋아요.
가로채기 빼냈어요. 그리고 허예은이 올라갑니다. 2점 성공합니다. 허예은.
아, 허예은 선수도 빠른 early offense를 해야 돼요.
강이슬입니다. 좁은 지역 바운드 패스 허예은.
예! 야!
하하.
허예은 선수가 정말 열심히 하고 있고 또 잘 되고 있다는 그런 어떤 얼굴 표정을 하고 있네요.
예.
아, 좋아요. 보기 좋아요.
아주 잘 빠져나간 거죠?
그렇죠. 볼을 주고 난 이후에 볼 없는 움직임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저런 패스가
네. 공격 제한 시간 2초, 1초. 허예은의 두 점이 빨려 들어갑니다.
지금
1초 남기고 떴는데 풀업 점퍼가 염윤아가 대각선 쪽으로 허예은의 석점은 석점마저도
예! <laughs>
림을 통과합니다. 오늘 허예은의 날입니다.
아, 볼 달래니까 본인이 점프볼 만들고 하이터치 해버렸어요. <laughs>
이 석점이 나온 공격 제한 시간 5초로 떨어지고요. 허예은이 그대로 뜹니다. 아, 이런 슛이 나오네요.
일단 저희가 리바운드를 계속 져가지고 지선이 없는데 리바운드를 계속 져가지고 리바운드 몸싸움 기본적인 것들을 자꾸 져서 경기력도 안 좋고 그랬었는데 오늘은 뭐 한별 언니가 포스트에 장악력이 좋기 때문에 언니들이랑 같이 같은데 오늘을 계기로 좀 저희가 기본적인 것들부터 좀 더 단단하게 해서 좋은 경기력으로 팬들 앞에 서고 싶어요.
진안 top으로 김시온이 던집니다. 외곽 들어갑니다. 역전 포인트 김시온.
와!
자, 여기서 김시온 선수인데요. 이소희가 수비 모아놓고 던진 공인데요. 김시온!
와우!
나를 잊지 마세요. 김시온입니다. 석점 퍼레이드 김시온이 하면서 외곽에 있습니다. 안혜지에게. 자, 상당히 좋은 패스가 연결이 됐고요. 들어갑니다. 김시온의 석점이 터집니다.
와! 네.
김시온 길게 다시 빼줍니다. 오른쪽 코너 들어갑니다. 이소희.
네. 자, 김시온 선수의 시야를
5초 흔들고 갑니다. 이소희 점퍼 들어갑니다. 이소희 동점. 경기 다시 출발합니다. 을 넘어졌는데요. 다시 나오면서 흔들어 보면서 스텝 백 석점.
와!
이럴 수가 이소희.
네.
이럴 수 있습니까 이소희. 줬고요. 아, 여기서 또 이소희 선수의 멋진 스텝이. 이소희 돌파하면서 던집니다. 이소희 득점.
네.
정도의 모션이 아니라 그대로 필드골을 던지는 것처럼 공을 좀 가지고 위로 올리면서 들어가거든요.
네. 그렇죠. 네, 약간은 플러터처럼 손바닥을 하늘로 향하게 던져주고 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또 슛 타점도 높고 상대의 빅 맨이 나오더라도 전혀 위축되지 않고 슛을 넣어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소희.
일단 연패를 끌고 가지 않아서 좀 많이 기쁘고요. 좀 이기는 방법을 아는 것 같아서 더 기쁜 것 같습니다. 뭐 다른 팀 선수들도 많이 울었더라고요. 저는 웃겠습니다.
아, 예. <laughs> 네, 웃는 모습 확실히 카메라에.
여자농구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여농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